오늘은 한라산에 갑니다. 요즘에 등산을 많이 한 이유가 결국에는 이 한라산을 위해서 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 날씨가 생각보다 엄청 꿀이 통통해요. 요즘에 꿀이 통통한 날씨. 비만 오지 마라. 출발하기 전에 뭐 김밥 같은 것 좀 사려고 잠깐 김밥집에 들렸고요. 한라산 꼭대기까지 가는 게 목표라서 아침 일찍부터 열심히 가려고 해요. 이거 맛있는 거 먹고 가야지. 아우, 좋다. 한라산 이제 가려고 하는데 뭐 여기가 예약을 해야지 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가능하면 빡센 곳으로 가려고 관음사 코스로 정했습니다. 거기가 제일 빡세고 경치가 이쁘다고 해서 일단 관음사 코스로 이동할게요. 여기 현위치 관음사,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쭉 올라가는데 능선을 따라 올라가요. 그래서 아마 빡세다는 것 같아요. 여기서 저 꼭대기 백록담까지. 다른 코스가 여기 성판악 코스인데 여기는 뭐 능선 없이 그냥 올라가는 거라 쉬운 코스고, 나는 여기가 조금 빡센 코스, 관음사 코스로. 네, 관음사 가기 전에 편의점 하나 있어가지고 여기서 물하고 뭐 물만 사면 되겠지? 요거 3개. 등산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비가 오고 있거든요. 날씨가 이래가지고 끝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못 먹어도 QR코드 열어줘서 저기 놓고. 이거는 군대 때 판초이 <laughs> 이후로 처음 있는 것 같은데.
아, 그치. 아, 엄청.
그래도 등산로가 여기까지는 아직 되게 잘 되어 있네. 그치, 한라산은 좀 더 관리가 잘 되고.
한라산은 관리를
그렇지. 우리 10분 온 거네? 10분. 50분 가서 화장실까지. 빨간색이 헬이다 이거네.
아, 난이도가
지금 이렇게 순탄한 곳들이 그 빨간색이 그 능선인가 보다.
또 와버리면
이게 진짜 날씨가 비 왔다 안 왔다 계속 반복할 것 같은 느낌이.
그러게.
근데 이거 한라산 꼭대기 가는 것도 뭐 도전이라고 하면 되게 도전적이긴 하네.
그런지
그러니까 이게 쉬운 게 아니잖요. 그것도 제일 어려운 코스를 골라왔는데.
왜 그랬을까?
<laughs> 좁아지면서 높아진다 여기가. 아직 빨간색 시작도 안 했네.
그러네.
근데
딱 여기구나.
지금 얘가 55분 걸린다 했는데 진짜 딱 55분 정도 왔어.
그러네. 딱 그 정도 걸리네.
와, 여기 와, 빨간색인 이유가 있네.
오. 이건 던전이다.
와, 개미쳤다 여기.
계단 봐라.
와, 근데 view 지린다.
오.
와,
<laughs> 아유. 어우, 좀 어지럽네.
이거 진짜 어지럽다 이거. 씨. 빨간색인 이유네. 아, 던전 들어가는 느낌이야. 이렇게 1시간 몇 분 올라가야 된다고?
세상에.
개미쳤는데?
에이, 다 그러지 않겠지?
그치. 계단 하나하나가 너무 높아.
하나 되지?
아, 왜 이렇게 높아? 여기 올라가다 사람이 멈추게 되네. 너무 힘드니까. 여기까지만 올라가면 된다.
계단 턱 없지? 여기는?
없어. 여기가 이제 첫 번째 휴게소. 이 위로 올라가면은 삼각봉 대피소가 있는데 몇 시까지 올라가야지 정상까지 올라갈 수 있다, 뭐 이렇게 시간들이 다 있더라고요. 빨간색으로 변하면서 빡센 코스로 오는데 와, 한 2, 3분 올라왔나? 2, 3분 만에 그냥 죽을 것 같네. 후. 이제 1시간 한 반 정도 제일 빡센 코스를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정상까지 총 한 4시간 반 걸리거든요. 아, 언제나 이 등산은 위대하구만. 그러네, 지금 현위치가 여기고 이제 최악의 코스들 하는데 여기까지 가야 된다.
어. 이제 2시간 남았어, 근데 우리가. 그러니까.
근데
그래야 이제 백록담까지 갈 수 있는데.
2시간 안에 졸라 빡세게 올라가야겠네.
어.
그런데 2시간밖에 없네. 2시간 반 코스를.
어.
그것도
그거는 좀 힘들겠는데?
지옥의 훈련이다. 이제 시간 제한이 있으니까 마음이 급해져가지고. 그러네.
딱 정확하네.
우리 35분짜리 지금 한 15분 20분 만에 올라왔어. 어디 갈 수 있어. 아, 그냥 지금 이 페이스대로 가면은 12시 반 가능할 것 같아. 경사가 끝날 때가 된 것 같은데 끝이 안 나니까 죽어버리겠네. 길도 좁고. 와, 빡센 코스 인정. 아, 겨우 산 정도에 힘들어하면 안 되지. 인생이 얼마나 힘든데. 표지판이다, 표지판. 0.9 50분? 지금 10시 40분이거든요. 한 20분 만에 올라온 거야 이걸. 이만큼만 더 올라가면 돼. 아, 그래도 해 뜬다 이제. 이렇게 산이 아름다운데.
해발 1200.
정말 천대.
위로는 700m 남았다. 이렇게 올라오다 보니까 느낀 게 빨간색은 전부 다 경사 코스인 것 같아요. 아니 보통 능선 따라 올라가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야 되는데 이거는 뭐 하늘 뚫고 가겠다 씨. 분명히 여길로 올라오면 view가 좋다고 했거든요. 개소리였어. 고생의 view다 뭐 이런 말로 그냥 넘어가려는 것 같은데 이게 view가 어딨어. 그냥 숲 아니야. 계속 벗어나고 싶어. 계단 좀 그만 보고 싶다. 대피소 15분 남았다. 다 왔다 이제.
300m? 거의 다 왔네.
산이 참 무서운 게 한번 코스를 정하면 바꿀 수 없다는 것. 올라가든지 내려가든지 두 개밖에 없어. 근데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내려가는 것도 싫고 내려갈 힘도 없고 올라갈 힘도 없고 <laughs> 너무 힘들다. 아, 저기 뭔가 건물이 보인다. 와, 씨, 뭐야. 앞에 갑자기 존나 멋있는데? 우뚝 쓴 거, 그치?
오, 오,
와, 뭐야 갑자기. 와, 두 번째 대피소 올라오니까 와, 지린다.
와, 대박.
진짜 미쳤다. 와, 저 살짝 안 보이는 산 비주얼이 와, 진짜 대박인데? 아, 이거 대피소라고 뭐가 특별히 있는 게 아니네. 아, 여기 사람들이 좀 많다. 근데 뭐 물 사는 거 이런 게 없네.
물 아껴 먹어야겠다.
산에서는 오이를 먹으라더니 확실히 좀 갈증이 풀리는 것 같기도 하고.
좀 갈증이 가신다.
아, 이제 여기 정상으로 가는 루트 통과했고요.
오,
대피소에서 한 10분 있었나? 5분 10분? 조금 체력이 올라오네.
그러니까.
와, 근데 앞에 view가 진짜 개미쳤네. view 맛집이다, view 맛집. 대피소부터 이제 여기 샘터 신스코까지 노란색 쉬운 코스.
어. 아하.
아, 그래, 이런 게 등산이지. 좀 이렇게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view도 좀 보면서 가는 게 등산인데, view 좋다는 게 아마 여기서부터 시작인 것 같아요. 고생 view가 이제 펼쳐진다.
고생했으니까 보여주는 view.
아.
오,
오, 추워.
춥다 여기는.
갑자기 확 추워지네.
와, 뭔가 이게 구름에 지금 가려져 있어서 그렇지
오. 맞아. 저 위에서부터 쭉 내려오나 보다. 백록담부터.
물 진짜 맑다.
힘들네.
그러네. 흔들리네. 흔들다리네, 흔들다리. 다시 계단 지옥이 시작됐어요. view는 잠깐, 지옥은 영원히. 치워. 계단이 너무 많다. 미쳐버리겠네. 뭐 이러냐. 나는 계단이 이렇게 싫은 적은 처음인 것 같아. 경사도 말도 안 되고 계단도 말도 안 되고 이렇게 1시간 50분을 가라는데 이게 맞아? 해발 1600m. 이게 끝이 없이 계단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올라오면서 쉴 수밖에 없어요. 다 쉬고 있어. 저 여기저기 쥐나고 난리도 아니야. 지옥의 코스다 진짜. 계단 지옥이 끝나는 view에 왔거든요. 와, 이거 마지막에 1시간 반 정도 가는 코스가 최악이네. 이미 힘 다 빠져있는 상태에서 계단이 55분 남았다. 1.3km.
많이 왔다.
많이 왔다, 씨. 와, 쉬는 공간 나오는 줄 알았더니 <laughs> 뭐야 이게. 무슨 안개 속으로 그냥 계단 꽉 쫙 깔려있네. 중간에서 김밥 타임.
응.
진짜 먹어야 힘내지네.
맞아.
밥 먹고 났더니 구름이 쫙 그쳐서. 아니, 산이 어떻게 생겨먹었길래 위로 계속 올라가. 진짜 여기가 역대 최고로 힘든 산인 것 같아. 역대급이야 이거는. 해발 1800이다. 다 왔다 이제. 와, 이제.
여기 넘어가 이제 백록담 이렇게 마무리. 아, 이제 진짜 꼭대기 다 와가고 어느새 구름도 다 내 밑으로. 진짜 정상을 눈앞에 두고 있긴 하거든요. 지금 이제 물도 없고 힘도 없고 정상에는 당연히 물 팔겠지. 아휴. 이제 정상을 진짜 바로 앞에 두고 있는 것 같은데 비가 생각보다 많이 쏟아져가지고 우비를 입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진짜 20번 변하는 것 같아, 날씨가. 드디어 꼭대기가 보이는 view거든요. 꼭대기 같은데 여기가? 아니 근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꼭대기를 못 위를 못 보겠어. 그냥 지금 좀비야 좀비. 발만 움직이고 있어. 이 안개 뭐야, 아무것도 안 보여요. 사람들이 안으로 들어가면 사라지는 안개 수준인데? 뭐야 이게, 뭐 아무것도 안 <laughs> 보여. 정상입니다. 정상.
와, 근데 아무것도 안 보여 버리네.
정상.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사람들이 형체가 보인다. 정상이다, 정상. 예. 도착. 이게 백록담? <laughs> 한라산의 정상에 왔습니다. 뭐 예상을 했지만 여기 물 파는 거나 이런 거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가져온 것들만 먹어야 돼요. 근데 이제 물도 아무것도 없어요. 올라오면서 다 마셔서 끔찍하다. 일단 좀 쉬려고요. 아, 너무 힘들다. 비가 너무 많이 와. 근데 아, 뭐야 이게. 잠깐 쉬고 있었는데 안개가 걷혀가지고 백록담이 보입니다. 아, 이게 이렇게 생겼구나.
아까 하나도 안 보였는데.
이제 한라산 마무리하고 내려갑니다. 내려가는 게 또 헬인데
내려가는 것도 헤이지.
힘내서 가야지. 내려가도 내려가도 끝없이 계단이 나오는데 이거를 어떻게 올라왔지? 심지어 아직 한 5, 7분의 1 밖에 안 왔는데. 하, 앞에 아무것도 안 보여. 끝이 안 보여. 어디까지인지 흔들흔들거리고 스릴이네. 완전 지금 우리가 안개 안에 있는 거잖아.
어, 구름 속에.
숨 쉬면은 수분 보충돼.
맞아.
<laughs> 지금 이거 보면은 구름이 너무 세게 있어가지고 앞이 하나도 안 보여요. 아, 되게 묘하다 분위기가. 지금 계속 끝도 없이 내려가고 있거든요. 계단 지옥에서 이제 돌지옥으로 바뀌었는데 한번 살짝 잘못 밟으면은 바로 미끄러져가지고 되게 조심조심 비 와가지고 엄청 미끄러워요. 그리고 아, 이제 거의 다 내려간다. 하산하다가 지옥의 계단을 만났습니다. 아까는 좋았겠지? 아까는 좋고 지금은 끔찍하고. 0.9km 10분 10분.
와, 나왔다.
그래도 열심히 내려와서 10분 라스트 10분 하고 내려갈 것 같아요. 하늘 해지기 전에 그래도 내려와서 다행이네. 아, 다시 나눠야지. 이 생각뿐이야 여기는. 이게 길이 이게 맞아? 다리고 뭐 무릎이고 어디 안 아픈 곳이 하나도 없어. 너무 힘들어. 이제 진짜로 더 이상 못 걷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이 나날을 얼마나 기다렸는데. 지나가자. 지상이다 드디어. 아, 여기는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말이야.
저 맞고 추워 얼어서 죽을 뻔했어.
아, 해 뜨고 하늘 얼마나 이쁘니. 이게 제주도지. 저긴 제주도가 아닌 것 같아. <laughs> 저긴 지옥이야 지옥. 오늘 한라산 등산은 이걸로 마무리하고요. 아, 진짜 내가 갔던 산 중에서 제일 빡센 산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등산 후에는 역시 고기라서 완전 현지인들만 온다는 찐맛집에 왔습니다.
보면은 메뉴판
상추 올리고 맛있게 구워진 고기 액젓에 살짝 발라서 올리고 하나 더 있는 거 왜 이렇게 많아? 다른 거 안 올리고 바로 입으로?